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동작구 상도동, 그 중에서도 이제 장승배기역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는 대규모 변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상도동이라고 하면 일단 오래된 빌라와 단독, 단독주택이 빽빽하게 들어선 이른바 이제 빌라촌의 이미지가 강한 곳이죠. 하지만 지금 이곳은 재개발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노후 주거지가 이제 하나둘 철거되고 이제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서면서 새로운 주거벨트로 변신하는 말 그대로 격변의 한가운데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상도동은 위치만 놓고 보면 이제 중심과 배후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어, 동쪽으로는 이제 강남 반포권이 이어지고요. 서쪽으로는 이제 여의도 금융 업무지구와 맞닿아 있으면서 어, 북쪽으로는 이제 용산 국제 업무지구와 한강이 가깝게 있습니다. 특히 장승배기역은 칠 호선을 따라서 강남권 이동이 용이하고요. 여의도까지는 이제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용산까지는 다리 하나만 건너, 건너면 이제 닿을 수 있는 초근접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위치는 이제 단순히 편리하다에서 끝나지 않고요. 향후 반포, 여의도, 용산 발생하는 이제 고가 아파트 수요의 일부가 상도동으로 자연스럽게 흘러올 수 있다고 보입니다. 어, 가격 상승 압력 또한 이제 꾸준히 받을 수 있다는 의미겠죠. 상도동의 변화는 장승배기역을 남쪽으로 내려오면 확연히 보입니다. 어, 오래된 다세대 주택과 단독주택이 빽빽했던 골목들이 이제는 이제 재개발 구역 표지판으로 하나씩 채워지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구역별 흐름을 한번 말씀드리면 어, 상도동 이백사십이 번지 일대 모아타운 먼저 보면은 한 천사백구십팔 세대로 이제 관리계획 승인 고시까지 마쳤습니다. 초기 재, 재개발 치고는 진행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조합원 비율이 낮아서 이제 일반 분양 물량이 많다는 장점을 갖고 있죠. 그리고 그 주변으로 이제 상도 십사 구역, 어, 약 천이백 세대 예정입니다. 어, 신탁 방식으로 추진되면서 이제 정비구역 지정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어, 그 주변에 또 이제 십오 구역, 무려 여기는 이제 삼천이백사 세대 대단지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삼십오 층 높이에 서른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될 거고요. 정비구역 지정 후 불과 이 개월 만에 신탁사가 선정될 정도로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그 주변 오른쪽으로는 이제 신통기획 신규 후보지라고 해서 약 이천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 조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면적이 넓고, 어, 토지 소유자가 수, 수가 많아서 장기적으로는 이제 장승배기 일대 핵심 신축타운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특히 주목할 점은 동작 센트럴 자이입니다. 지역주택 조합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착공까지 성공해서 이제 이천이십팔 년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사업성이 뛰어나고 수요가 뒷받침이 안 되면 이제 불가능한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도동의 미래가 이제 더 밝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 바로 서부선 경전철입니다. 창릉 신도시에서 서울대 입구를 잇는 이 노선은 남북을 직결하며 장승배기역과 노량진역 모두를 경유합니다.
서울의 기존 지하철망이 동서축 중심이었다면 이제 서부선은 그와 다르게 남북 종단 노선으로 교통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여의도, 마포, 신촌까지 한 번에 연결이 되면서 기존 칠 호선, 구 호선과 환승하면 이제 강남 접근성도 강화된다고 볼 수 있죠. 이천삼십일 년 개통이 목표인데 이제 개통 전에 매입한 부동산은 개통 이후 시세 상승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장승배기역 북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노량진 뉴타운이 있습니다. 이쪽도 이제 일 구역부터 팔 구역까지 총 만 세대 규모로 일부는 이미 철거, 착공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어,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육 구역 라클라체자이언트파인 올해 유월에 착공을 했고요. 하반기 일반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일 구역과 삼 구역 현재 이제 포스코가 시공이 정해졌고요. 사업 시행 인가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사 구역과 오 구역 시공사 선정 후에 이제 이 주 철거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팔 구역 아크로리버스카이 대림에서 시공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관리 처분까지 완료된 상태고요. 어, 현재 이제 노량진 뉴타운이 완성이 되면 상도동 재배, 재개발과 맞물려서 이제 장승배기에서 노량진 사이에 이만 오천 세대의 대규모 신축 주거벨트가 탄생합니다. 이 규모라면 이제 동작구의 주거 지형이 완전히 바뀌는 거는 물론이고, 어, 서울 서남권 신축 아파트의 대표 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장승배기역 도보권에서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상도파크자이 이제 전용 팔십사 제곱 기준으로 약 십칠에서 십팔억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이제 반포, 여의도 신축 아파트보다 여전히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의 희소성이 높고 교통, 생활, 인프라가 개선되는 만큼 가격 격차를 메우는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투자와 내 집 마련 전략적으로 접근해야겠죠. 이제 투자자의 관점에서 한번 말씀드리면 초기 재개발 구역은 이제 분양가 메리트와 사업 속도에서 유리합니다. 어, 모아타운이나 신통기획, 후보지 등은 중장기적으로 프리미엄 형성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실수요자 관점으로 보자면 이미 구역 지정, 시공사 선정이 끝난 안정적 사업지를 중심으로 매수를 하면 사업의 불확실성을 줄이고 입주 전후에 가격 안정 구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자와 이제 실수요자의 공통적으로 봐야 될 거는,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서부선 개통 후 시세 차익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그 전에 진입하는 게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패턴은 이제 교통 호재 투자에서 가장 확실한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였고요. 어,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에 나와 있는 상담 바로 요청해 주시면 좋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